나는 한때 내가 이 세상에 사라지길 바랬어. 온 세상이 너무나 깜깜해 매일 밤을 울던 날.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마음이 편할까. 모두가 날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 두려워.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엄마는 아빠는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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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내게 정말 맞더라고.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더 나아지더라고. 근데 가끔은 너무 행복하면 또 아파올까봐. 내가 가진 이 행복들을 누군가 가져갈까봐. 아름다운 아름답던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아픈 만큼 아파해도 사라지지를 않아서. 친구들은 사람들은 다 나만 바라보는데 내 모습은 그런 게 아닌데 자꾸만 멀어만 가. 그래도 난 어쩌면 내가 이 세상의 밝은 빛이라도 될까봐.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봐. 포기할 수가 없어. 하루도 맘 편히 잠들 수가 없던 내가 이렇게라도 일어서 보려고 하면 내가 널 찾아줄까봐.
우리 세화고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으니 염려 말고 당당하게 수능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수능 대박!
안녕하세요. 최강세화 고삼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말고요. 평소처럼 여러분들 차분하고 정확하게 지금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서 달려온 만큼 자신감으로다가 침착하게 마무리합시다. 최강 세화 고삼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영현입니다. 여러분들이랑 함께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너무 행복했던 덕분에 여러분들의 수능을 제 일처럼 응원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공부했던 바에 의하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더 많이 똑똑하고 잘하는 학생들이니까 이번 수능 자신감 가져서 짧지 않았던 시간에 후회 없는 온점 찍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여러분들 제 실력대로 하면 분명히 잘 될 거니까 어, 수능 대박 파이팅 하면서 당일날 정답 잘 느끼고 후회 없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수능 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능 대박 파이팅!
네, 시작된 거죠. 반갑습니다. 작년 여러분과 함께 수학을 공부했었던 이성훈입니다. 삼 학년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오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수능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두렵다면 여러분을 믿고 있는 저와 선생님들을 믿고 싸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정말 잘 될 겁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혹시나도 저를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 한 분을 더 초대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작년 세화고에서 수학을 가르친 김우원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저와 함께 수학을 공부했던 학생들은 정말 열심히 놀았고 정말 치열하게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고삼의 시간이 벌써 흐르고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수능을 응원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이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시험장에 가서 긴장하지 말고 집중한다면 충분히 좋은 대학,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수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반 김웅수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에, 길고 힘들었던 시간들을 견뎌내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그간 흘린 땀과 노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여러분의 든든한 실력이 되어줄 겁니다. 시험장에서는 오직 자신을 믿고 침착하게 문제를 풀어가세요. 최선을 다한 만큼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빛나는 순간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사랑하는 세화고 삼 여러분, 정말 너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지난 일 년간 정말 치열하고 꾸준히 노력해 오시는 것을 저도 모두 지켜봐 왔습니다. 수능날 여러분이 노력하셨던 만큼, 아니 그 이상의 행운을 조금 더 더한 그 결실을 얻으실 수 있기를 저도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세화고 화이팅!
안녕하세요. 삼 반 담임 임나진입니다. 오랜 시간 노력해온 여러분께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긴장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세화고 삼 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 반 담임이자 영어교사 배준성입니다. 수능이 코앞이라 많이 긴장되시죠? 수능은 기세입니다. 별거 없어요. 시험지 딱 받으면 딱 한번 째려보고 들어와 들어와 아니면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 라는 기세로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 반 담임 서강윤입니다. 어, 오 반 학생을 비롯해서 삼 학년 학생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한 만큼 꼭 좋은 결과 얻으리라 믿습니다. 어, 고삼 학생들 수능 대박 화이팅!
안녕하세요. 삼 학년 부장입니다. 세화고 삼 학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육 반 준비됐나요? 이제 수능 시험장으로 가서 화끈하게 도전하고 짜릿하게 풀고 깔끔하게 짓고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옵시다. 단 절대 절대 쫄기 없기. 이미 승리는 그대들의 발밑에. 아자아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칠 반 담임 박소영입니다. 그동안 늦잠도 자고 싶었을 테고 놀고도 싶었을 텐데 그런 마음 꾹꾹 참아가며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그런 여러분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만큼 수능에서 원하는 결실 거두길 바랍니다. 세화 고삼 파이팅!
세화고 학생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잘 달려왔습니다. 그 자체로도 여러분은 대단한 것입니다. 수능일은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침착하게 자신 있게 문제를 풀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모두 힘내고 수능 대박 나세요. 화이팅!
세화고 삼 학년 여러분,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왔죠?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멋집니다. 수능을 잘 보든 조금 아쉽게 끝나든 그건 여러분의 가치를 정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결과 상관없이 정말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동안의 노력, 진심을 다한 시간들, 포기하지 않았던 순간들이 이미 여러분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신을 믿고 당당하게 다녀오십시오. 마지막까지 힘차게 응원합니다. 화이팅!
자, 세화고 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도 너무 잘해왔고 수능장에서도 여러분은 분명 잘 해낼 거라 믿습니다. 자, 시험장에서는 평소 실력보다 조금만 더 잘해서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세화고 삼 학년 여러분, 정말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긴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달려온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시험장에서 긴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수능 대박 세화고 화이팅!
안녕, 나는 삼 학년 십이 반 담임이자 삼 학년에서 악역을 담당했던 이헌영이야. 올해 삼월 사일부터 삼월, 아, 오늘 십일월 십이일까지 이백오십사 일 동안 너희들과 함께하면서 정말 즐거웠다. 올해 너희들과 생활하면서 선생님은 하루하루 쌓아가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느꼈어. 이백오십사 일 동안, 아니 그 이상 너희들이 하루하루 쌓아갔던 그 시간을 믿고 수능이라는 작은 장애물을 자신감 있게 맞닥뜨렸으면 좋겠다. 삼 학년 파이팅!